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황금밀크입니다. 어, 요새 핫한, 예, 대선 부인들 와이프, 그 중에서도, 예, 이재명 후보의 와이프의 이야기가 아주 핫하죠 지금. 예, 과잉 의전부터 시작해서 어, 이루 말할 수 없는, 어, 거의 황제, 아니, 황제가 아니죠. 예, 어, 황제의 여자를 뭐라 했는지 지칭했는지 지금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예, 어쨌든, 예, 황비요. 예, 황비. 황비에 준하는 그런 의전을 받고 있었다는 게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예, 어, 지금 얘기를 들으면, 들으면 들을수록 기상천외해요. 예, 예. 이런 분이, 어, 퍼스트레이디가 되면 얼마나 더 심각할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예. 어, 오늘은 그 이야기 살펴볼 건데요. 어, 얼마 전에, 어, 얼마 전도 아니죠. 어제 구일 오후 다섯 시에, 어, 사과 인사하셨는데, 어, 저는 이 얘기 들어봤지만, 녹취록은, 예, 들어봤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어, 사과나 반성의 기미가 안 보인다. 예, 반성문이란 거 써본 적도 없고 누군가에게 사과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냥 영혼이 없어요. 예, 유체이탈식 화법이라는 게 이런 건가요? 그냥 뭘 잘못했다는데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어요. 내 잘못했다고 사과할 때는 이러이러한 부분에서 이러이러해서 이러이러한 거에 내가 잘못했다, 이러지 않겠다라는 게 잘못했다는 사과문인데, 어, 안타깝다는 걸 넘어서 할 말이 없어요. 예, 요새 왜 개그 콘서트가 폐지됐는지 알 것 같아요. 매일매일 이렇게 스펙타클하고, 어? 유머러스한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예? 그것도 자칭 지식인이시라는 분들이, 예? 예? 대통령 후보 와이프라는 분이 이렇게 이러고 계셨대요. 참 통탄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예. 이러, 이 말밖에 할 게 없어요. 지금, 어, 예, 다, 다, 다음 사진 볼게요. 기사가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뭘 가져갈, 뭘 스크랩해야 될지 모르, 몰라가지고 일단 가져왔는데, 예, 참 알뜰살뜰 먹었더라고요. 네, 지금 이게 그 사과하고 또 밝힌 건데, 이야, 어? 먹은 게 아주 이 뭐라 그래야 되는지 프리미엄해요. 프리미엄. 아, 드시는 게, 야, 복요리도 드시고, 야, 이거 비싸서 못 먹거든요. 백숙 전문점 가서 백숙도 드시고, 예, 한우 고기도 드시고, 예, 베트콩 음식점, 예, 쌀국수 같은 거겠죠. 예, 그런 것도 드시고, 야, 하다못해 중식당까지, 예, 짜장면 먹는데요, 짜장면, 예, 초밥 전문점, 아, 초밥은 또 드시고, 초밥은 되게 좋아하시네. 예? 오월 사일 초밥, 이십팔일 날도 초밥, 오월 칠일도 초밥, 오월 십팔일도 유월 이십구일까지. 야, 근데 이게 뭐냐? 중요한, 중요한 게 이게 뭐냐? 본인 돈 먹고 돈 주고 먹었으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어 이제 A씨라는, 예, 칠 급 공무원의 셔틀을 시킨 거예요. 이 정도면은, 예, 셔틀이란 말, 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 dropship 수준이에요, 거의. 어, 아, 한우가 먹고 싶구나 하면은 한우를 포장해서 날라옵니다. 예, 빛의 속도로 날라와요. 이게 다 큰 성인이, 그것도 공무원이라는 게 어떤 신분인지 제가 이따 뒤에서 얘기해 드릴 건데, 예, 거의 이 정도면은 학교 폭력 당하는 <laughs> 셔틀 수준이에요. 예, 제가 이제 학교 폭력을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자주 저희가 쓰는 말로, 예, 인용해서 셔틀이란 말을 사용할게요. 예, 주로 그렇게 심부름꾼을 지칭하는 말이니까, 예, 이 거의 이 정도면 속업 셔틀이에요. 예? 아니, 칠 급 공무원이면 낮은 계급도 아니에요. 높은 계급에 수-, 속하는데 이 정도면 칠 급 셔틀. 예, 이야, 아주 대단합니다. 그것도 경기도 법인카드로. 예, 경기도 도민, 경기도 사신 도민들, 도민 여러분, 예, 안타깝습니다. 여러분들이 내는 피 같은 세금이, 예, 인당 십만 원씩만 내도 거기서, 예, 이제 일정 부분이 이, 이 법인카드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걸로 꿀꺽꿀꺽 잘 드시고 있다 합니다. 예. 아니, 대통령 후보 와이프나 되시면 좀 돈 많으시지 않으세요? 이런 것도 일일이 법인카드로 남의 국가 돈 빼, 빼먹어야 돼요. 이런 것도 굳이? 집 앞까지 배달이 됐다는데 이걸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예, 이런 거 잘못했다고 얘기하라는 게 잘못했다는 사과입니다. 예. 어, <laughs> 예, 증거문 보여주죠. 예, 이게 사실이라는 게 증명이 됐습니다. 네. 거의 이 정도면은 빼박이에요. 씨씨티비까지 찍어다 줘야 되나 봐요. 예, 지금 문자나 그런 걸로 이제 증거문이 많이 남겨져 있는데 왜 이런 게 악의적으로 했다고 지금, 어, 민주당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좀 그런 얘기 들으면 안타까워요. 이게 어떻게 악의적이 되는가가 이유가 없는 게 지금 이십 대, 삼십 대 근로 스타일은, 업무 스타일은 다 일일이 카톡 같은 거 남기고 문자 같은 거 남기고 전화 통화해서 녹음 같은 것도 해요. 안 까먹으려고, 안 놓치려고 사진까지 찍는단 말이에요. 이 캡처본 떠, 떠온 거잖아요. 예. 이 캡처본은 아마 이 사건이 벌어지고 난 다음에 했을 것 같은데 그런 식으로 전부 일일이 기록하고 확인해요. 실수하지 않으려고, 안 놓치려고. 그런 걸 전혀 모르는 사람들, 해본 적 없는 사람들, 그렇게 일을 안 해본 사람들이 그런 두둔할 수 있는 거예요. 악의적으로. 예, 일을 안 해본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아, 이거 보면은 참 안타깝습니다. 예. 예, 취소하고 다시 재결제했죠. 예, 본인 카드로 결제하고 그 법인 카드로 주장했다라는데 이거 뭐 감사해보면 알겠죠. 예, 괜히 대선 후보한테 이렇게 똥물 튈 수, 똥물 튈 만큼, 예, 확실하지 않은데 이런 걸 가지고 가, 나갈 수가 없어요. 참 잘 좀 챙겨줬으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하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예. 그것도 한두 푼도 아니에요. 뭐 먹을 때마다 십몇만 원짜리예요. 이게 혼자 드셔, 이 와이프분 혼자 드셨겠어요? 자식들도 같이 먹었을 거고, 그리고 이제 이분의, 예, 남편이신 분도 드셨겠죠. 예. 통탄스럽습니다. 자, 제가 그래서 공무원 신분에 대해서 얘기할 거예요. 예, 공무원 자체도 얘기지만 이분이 다 조사해볼 거고, 뭐 공공기관 기타 뭐 그 뭐 관련된 사람인데, 어, 일단 이재명 후보 본인부터 얘기를 해줄게, 해드릴게요. 이분이 헌법 제칠 조에 나온 얘기입니다. 공무원의 권리와 신, 신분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 공무원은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이며 국민에 대하여 책임을 진다. 예. 공무원의 신분과 정치적 중립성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보장된다. 예. 중립을 안 지켰죠. 자, 사사롭게 썼습니다. 예, 공무원 신분을, 예, 그리고 칠 급 공무원을 <laughs> 사사롭게 썼습니다. 이거 헌법이에요. 대한민국 모든 법은 이걸로 나옵니다. 이거 위에 있는 법이 없어요. 자, 국민 전체 어디 봐서 우리에 대한 봉사자죠? 후보 와이프가 왜, 왜 이런 걸 먹어야 되는 거죠? 그것도 다른 공무원에 대한 봉, 봉사자가, 예, 공무원은 국민의 봉사자가 아니라 이건 한 분을 위한 도, 종, 봉사자인 거예요. 예, 칠 급 공무원, 저 공공제보, 공익제보하신 분은 국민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게 아니라 그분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겁니다. 예. 아, 답답합니다. 예. 좀 적당히 뭐 과잉 의전이라고 뭐 포장을 했는데 결국 셔틀이에요. 심부름꾼 사건. 예. 자, 공무원의 공무원 의무가 의무를 제가 이제 법, 법조항에 대해서 갖고 왔어요. 이분이 만약에 이게 사실로 감사로 증명이 된다면, 물론 이미 사실이겠지만 받아야 될 처벌입니다. 이거에 관련한 법에 의거해서 처벌을 받으셔야 돼요. 자, 공무원은 법령을 준수하며 직무 성, 직무를 안, 뭐, 직무를 못, 안 시켰어요. 일단 체육 공, 체육 공무원 그 셔틀 분, 아, 여기서 편, 이, 이 영상에서 편의상 제가 셔틀로 지칭을 하겠습니다. 예, 그 공익 제보자 분에게 정말 어, 좀 안타까운 얘기지만, 예, 심부름꾼이라고 할게요. 그 심부름꾼의 직무를 성실하게 수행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왜 비서가 이런 일을 하죠? 후보 가족을 챙기죠? 후보 본인을 챙겨야죠. 네. <clears throat> 자, 뭐 이건 잘 했고요. 너무 자, 이걸 너무 잘해서 문제였죠. 오급 공무원 배씨라는 분 너무 잘해가지고. 국민 주민 전체의 봉사자로서, 네, 국, 국민과 주민 전체의 봉사자를 하지 않으셨어요. 예, 딱 한 분을 위한 비서, 비서였기 때문에 아닙니다. 예, 그분을 잘 보좌하는 게 이 봉사라고 하는 의미일 건데, 어, 솔직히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몇이나 있는지 모르겠어요. 청렴의 의무, 예, 이것도 청렴 참 품위 유지도 그렇고, 예, 공무원의 의무가 많은데 의무랑 그에 대한 책임도 많이 따르는데 그 대신 권한도 많잖아요. 예, 그거에 대한 얘기예요. 지금 저희 이공삼공 젊은 세대들이 왜 그렇게 분노하고 열받아하는지 사람들이 모르는 것 같아요. 저쪽 분들은. 우리는 공정하게 예측 가능한 사회를 바래, 바랬는데 공정하고 예측 가능은 일단 둘째 선 쳐도 이게 부당하게 억울하게 이용당하, 이, 이용당하는 건데 그거를 한마디 꾹소리 못해요. 저희들은. 예, 그게 터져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화를 내고 분노해 하는 겁니다. 젊은 사람들이. 예, 저희는 그냥 일을 하, 일, 열심히 일하고 그에 대한 미래를 꿈꿀 수 있는 사회를 바랬는데 이놈의 사회는 어떻게든 부조리에 뒤에 해먹을 궁리만 하고 높이 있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더 화가 나는 거예요. 정치에 관심 없던 사람들이 이대로는 안, 안 되겠다 싶어서 지금 들고 일어나는 거라고요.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너도 나도 한 명, 두 명씩. 원래 정치 얘기는 금기라고 돼 있는데 젊은 사람들이 정치 얘기를 하는 게 이래서 그런 거예요. 윗사람들 제대로 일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이게 당연하다 생각한 게 더 문제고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약도 대리 처방 의혹이 있는데 이것도 이제 의료법에 위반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뭐 이제 다른 것도 다 아시겠지만 폐경기 여성이 받아야 될 호르몬제를, 예, 어, 지금 출산이 안 돼서 그 배 모 씨가 받, 뭐 오급 공무원, 예, 그분이 대신 받아, 받아서 본인이 먹으려 했는데 그 약봉지가 왜 도대체 후보 와이프 후보님 집 문에 걸려 있는 건지, 예, 그걸 또 쉴드 치겠다고 나선 이 아저씨는, 예? 이 얘기는 도대체 무슨 얘기인지. 당대표 카드도 비서 관리, 예, 관리할 수 있어요. 근데 약도 자기도 종종 비서가 챙겨준다고. 그 약의 종류가 약국에서 사 먹을 수 있는 일반 약인지 우리가 잘 먹는 타이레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면 상관이 없어요. 예, 사달라고 부탁해도 파스나 이런 건 상관이 없다고요. 우리도 상비약은 그런 거 충분히 용인할 수 있, 있는데 근데 이거는 산부인과에서 전문적으로 처방을 받아서 먹을 수 있는 약인데 그거를 다른 사람이 대리로 받아간다는 것 자체가 좀 이해가 안 돼요. 예, 그런 식으로 치면 나중에 수면제나 그런 것도 아무나 처방해서 먹으면 되겠네. 대리 처방으로. 예? 예? 좀 좀 대한민국에서 너, 대한민국에서 의전서열로 손가락 다섯 개 안에 드는 아저씨가 왜 이런지 전 모르겠어요. 도대체 정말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왜 이걸 두둔하고 나서는지, 뭐 지지율에 참 그냥 통탄스럽습니다. 그냥 어이가 없어서 실소가 나요. 아, 재밌어요 아주. 예. 오늘 다소 격앙된 반응, 원래 엄격 근엄 진지로 지금 오늘 이, 임할라 했는데 엄근진이 안 돼요. 지금 화가 나요. 제가 원래 컨셉으로 잡고 시작하려 했는데 안 되네요. 죄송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자, 이, 이에 의해서 이제 국민의힘에서 고발장을 작성해서 나가는데요. 예. 이건 해야죠. 예. 직권 남용이 권리행사 방해 때문에 이거 많죠. 국고 손실 등. 예, 이거 왜 국고로 먹습니까? 그런 게 이제 이런 말이 있는데 잘하고 있어요. 예, 이런 거 하시, 하시라는 거예요. 반대편에서 서로 서로 견제하라고 당이 여러 개 있는 겁니다. 예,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예, 이거는 요새 몰아서 잘하세요. 아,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청년 대책, 청년본부는 이제 저희 같은 거죠. 예, 저, 제가 얘기한 얘기예요. 저희는 열심히 모으고 이제 너무 특권층에 적당히 이해할 만한 수준이면 이해하겠는데 그 이해가 안 되는 수준을 넘어, 이해가 되는 수준을 넘었기 때문에, 예, 그것 때문에 그래요. 지금 이거 봐봐요. 예건대 국고 유용 범위를 가, 관용차, 법인카드 한, 하, 참 착실하게 챙겨 먹습니다. 예, 왜 이런 거를 해먹는지 모르겠어요. 급여도 어느 일정 수준 이상 받으면서 그 품위를 맞출 수 있는 생활을 사시, 사시는 분들이 왜 그런지도 모르겠고, 예. 사실 오늘 황금밀크는 이 얘기에 대해서 되게 황망합니다. 예. 얘기를 저도 하고 있는데 힘이 쭉 빠지고 이런 사람의, 예, 남편이 대통령, 대한민국 대통령 후보라는 게 참 통탄스럽게 그지없습니다. 얼마나 나라에 인재가 없고, 예, 무능하면 나라의 윗사람들이 이런 사람까지 나오는지, 청렴한 사람이 나온다는 것 자체는 있을 수 없는 일인지, 그리고 이재명 후보가 말했던 그 약속 지켜야 할 겁니다. 본인이 말한 한 푼이라도 일 원이라도 빼먹으면은 원스트라이크 아웃제 본인 보-, 스스로부터 적용하세요. 아, 그리고 영상은 이걸로 마치는데 참 황금밀크, 황금밀크가 한 가지 여러분들께, 여러분들과, 예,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 황금밀크는 이 영상을 찍은 이후로, 예, 전혀 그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않으며 저는 삶의 행복을 충분히 <laughs> 느끼고 있고, 예, 어, 예, 저는 전혀 우울하지 않습니다. 예, 저는 행복하게 살고 있기 때문에, 예, 이 부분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유념해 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감사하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이 됩니다. 또한 데, 댓글로 찬, 황금밀크와 소통하기 바라시는 분은 댓글 남겨주시면 이 녀석과 소통할 수 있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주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